오랜만에 나온 장터. 부지런히 장을 봐야 집에 가는 버스를 탈 수 있으니 걸음이 바쁘다.
할머니는 콩나물하고 두부 우리 집에 가.
오늘이 할매들 쌈짓돈 푸는 날, 춘희 할매는 콩나물 한 봉지 살 모양이다.
콩나물.
콩나물?
응.
나도 천을 쳐.
국기를 먹어가지고 야
할머니도 드려.
아, 음,
반찬이 없는 걸 어떡해.
국기를 먹고.
짭조름한 반찬을 좋아하는 개화 할매는 고등어 한 손.
많이 가세요.
아니야. 응,
나온 김에 추석 차례 지낼 준비도 할 참인데
고구마 보래.
어때? 그게 맛 없어.
이게 낫죠? 기름보다.
그래 살 필요도 없어.
봐.
나는 밤 살 거래. 밤 살.
밤?
밤.
자주 나올 수 없으니 명절이 다가오면 이렇게 하나 둘씩 미리 사서 쟁여둔다.
할머니 이렇게 가방에 묵직하시네요?
아이고 무겁네. 내 딱땡기, 엄마 내 딱땡기.
우리 왔네.
이거 저거 산수에 쓸 거.
뭐 이거 저거 한채 이거.
영암 산수에 쓸 거, 뭐 이것저것. 밤도 사고 오징어도 사고 뭐 많이 샀어.
오징어도 사고 찬밥도 사고.
암도 사고 콩나물도 사고.
음, 음.
서둘러야 집에 가는 버스를 탈 수 있는데 가방이 무거우니 할매들의 걸음이 더 느려졌다. 설상가상 하늘에 먹구름이 몰려온다.
이거 오는데 큰일 났다. 어떻게 늘라가. 자 빨리 받아.
내가 장수나.
허리가 불편한 춘희 할매가 개화 할매에게 가방을 쥐어주고 앞서 걷는데
무겁지만 어떡해. 못 가져간다는데. 나 진짜 들었지요. 뭐가 죽을 지기만 내가 허리가 안 아파도 이거 내가 더 나이 먹고 음매를 심리더라고. 나의 저가로 허리가 아파가지고. 허리가 아파가지고 못 오래져가지고.
꼬부랑 할매들 장 보러 다니는 게 여간 힘든 게 아니다. 드디어 저만치 집이 보인다. 그런데 집이 코앞이건만 손에 든 짐을 담 위에 내려놓는 개화 할매.
왜 비를 맞춰 이거로 갖다 놓으면 저 안에 처박 갖다 놔야지. 이거를 그 침이 되면 저 안에 가져가야지. 아이고 이거 좀 씻어가지고 물에 좀 먹고.
뒤도 안 돌아보고 가는데
안 먹고 삐지 가는데 뭐. 아이고 일로 와 그만. 그만 성질 눕히고 와 빨리 와. 얼른 와 물에 한 잔 먹고 같이 가. 일로 와 동서 일로 와. 아이고 우리 막내 동서 삐져 저 왜 너?
오라고.
할머니 왜 조금 쉬었다 가시지 바로 그냥 가세요?
말만 자꾸 지기니까.
왜 할머니만 자꾸 시키세요?
막내라고. 동선하고 자꾸 막내라고 자꾸 지금 맞동시네.
그동안 조금씩 곪아온 게 오늘에야 터진 모양이다. 다음 날 아침부터 손에 일거리를 잡은 개화 할매. 하지만 신명은 온데간데 없다.
아, 집에 행동아 벌레가 먹고 병이 나가지고 안 그러면 많이 땄텐데. 이래 하면 100건씩 200건씩 하는데 뭐 100건도 안 됐어. 10봉다리씩 막 내려서.
오늘따라 시간은 더디 가고 그 재미지던 농사도 재미가 없는 눈치다.
봐라 지금 아이고 남은 농사 짓지 말아야지. 아이고 내 아들 농사 짓지 마라.
농사 안 지시면 뭐 하실 거예요?
죽는 판인데 뭐. 아이고 원래 죽을 날만 봐도 바랐지만.
83세 개화 할매. 오늘은 맏동서 시집살이가 매운 날이다. 그 시각 맏동서인 춘희 할매도 고추를 넣는데 어찌나 손에 일이 안 잡히는지 고추를 하나하나 줄을 세운다.
이래 늘어야 난리 말이지. 막 늘어놓으면 더대 말라 안 돼. 문제 다 넣어놓. 저거 셈이 다 늘어야 돼. 넣어놓고.
그 좋던 입담도 쉬는 날이다. 화옥할매는 혼자 밥상 앞에 앉았다.
할머니 여기 이게 상에 바퀴가 달려있네요?
밖에 달렸어. 그 밖에 달려 내가 좋잖아. 이래 밀어가지고. 모르는 사람 들고 다니지만 아이고 밀어라 밀어라 하면 밀어놓으면 쭈르르 가는 거는 얼마나 좋아.
혼자 밥상 받는 게 가장 싫다는 화옥할매인데
이제 먹지 뭐. 아이고.
맏동서와 막내 동서 사이에서 애가 타는 둘째다.
진짜 할 말 뭐해?
그러니까 이 개화 할머니는 아침 식사 하시던데?
밭에 나가 다니지.
그리고
그 왜? 뭐지? 춘이는?
네, 춘희 할머니는 고추 이제 여기 바깥에서 널고 계시더라고요.
고추?
네.
하루 종일 붙어있던 세 동서들이 처음으로 혼자 보내는 하루다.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판다고 가운데에서 답답한 화옥할매가 나섰다.
뭐 하시오?
어찌답니다.
좀 나와보오.
야, 요금 뭐간지 들었어.
<laughs> 뭐가 때문에 안 되지.
<laughs>
나와요. 꽃이 많이 익었어.
아니 가서.
그래, 많이 익었어. 많았어, 꽃이가.
화옥할매를 보자마자 막내 동서 얘기부터 꺼내는 맏동서.
막내 동서 많이 삐졌도.
아니, 많이 삐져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화가 안 풀렸어.
난 아무리 삐라도 안 돼도.
낸들 어떡하. 막내도 삐진 어떡하요. 뭐, 하울 해가지고 속을 풀어줘야지.
풀어줘야지. 마음 풀어야지.
<laughs> 그 동생 마음 좋아가지고 마음 풀래.
그래서.
마음 풀래.
막내 동서 마음을 풀어줄 비장의 무기가 불 위에 올랐다.
잘 쬐네. 잘 쬐다, 그지? 아이고, 허리 아파 죽었다. 그 삐진 그런 마음 안 좋자면 또 힘들다. 생각 안 하고.
막내 동서 마음에도 모락모락 김이 나야 할 텐데.
아, 마음 안 차나야 내가 데리고 다니미. 시장도 가고 병원도 가고 뭐에 댕기 술도 하고 약주도 하고.
늘 잘 통하던 이심전심이 필요한 순간이다.
내가 이 삐진 동생으로 발 안 출라고 이 뜨고 오는 거 봐. 왜 그 삐져가지고.
내가 이간이를 먹고 내가 마음 풀릴 택이 있는가?
빨리 해.
이걸 주고 얼마나 나를 또 시켜 먹으려고 형님 그래요.
이거 먹인다고 내가 안 시키워. 마음만 발 앉으면 돼. 내가 이 더 안 시키. 지금 안 되지. 삐진 거 한번 또 삐지 못하고 또 마음 안 차.
젊은
무안해진 춘희 할매, 얼른 호박잎에 감자 한 입 넣고 강된장을 찍어서 큼직하게 쌈을 싸는데
그걸 잡수고 동생요. 그걸 잡수고 마음 돌리시오. 참으로보다 낫겠네. 그래도 감자가 쌤이가 나. 자, 잡수고 에이 마음 돌리시오.
형님 할 수 없어. 내가 너무 잘 먹겠습니다.
에이. 잘 먹겠습니다 해. 야, 애비 감자 불러.
쌈 하나에 마음이 풀린 막내 동서, 금세 쌈을 싸서
형님 아들 동생 하라 해야지.
뭐야?
맏동서 입에 넣어준다.
이리 와.
며칠 만에 다시 새 동서의 얼굴에 꽃이 폈다.
마음 돌리세요. 감자하고 호박님하고 배풀이.
맛있가지고. 만약에 한 번 우리 동생이라도 하나 한 번이라도 없으면 너무 섭섭해 안 되지. 우리들 이래 뭐 또 뭔가 해서 그래도 한 군데 이래 있으니까는 너무 고마워가지고 이래 얼마나 기분이 좋는지 몰라.
경선안내 경선안내 가자. <laughs> 좋다고.
청명한 가을날. 조용하던 마을이 사람들로 들썩이는데 화옥할매네 앞마당에 잔치상이 벌어졌다.
오늘 강원태 동생 오늘 팔순입니다.
누구? 어느 분?
복한 동생.
강원태 동생, 복반 동생.
화옥할매가 팔순을 맞았다.
예.
좋으시겠어.
좋지. 좋고 마다지. 아이고 뭐 아들 딸도 오고 시아버지도 오고 동생도 오고 얼마나 좋나. 그게 좋지 뭐 이런 게 뭐 좋은 게 있나. 먹는 건 좋다 안 하고 동간들 오고 이래 좋아. <laughs> 큰아들, 둘째 딸, 막내 딸.
큰딸.
저 아래 있는 거는 우리 큰 사오고, 저 가운데 있는 거 하얀 옷 입은 사람은 우리 막내 아들이고, 큰 딸이고.
같은
칠남매 키운다 고생 많았습니다. 오늘 축하드립니다.
발손.
예, 축하드립니다.
칠남매를 낳고 기를 때의 힘겨움을 잊는 날이다.
아이고 아들 딸 딸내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우리 동생 고맙어요.
우리 가운데 동생 축하드립니다. 사랑해.
자식들의 말 한마디에 속이 든든해진 화옥할매.
호미자루 벗을 삼아서 이 강사들 참 파순을 맞이해가지고 자식들 도리어서 뭐 호응은 못 드리고 그래 동네 그 어른들 모시고 오늘 이제 참 기분 좋은 날 그 술도 한잔하고 대접하고 그래가 전부 다 오시라 하고 예, 그 앞으로도 좀 건강하게 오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구불구불 인생길을 넘기니 이렇게 좋은 날도 온다. 생일초를 끄기 무섭게 자리에서 일어나는 화옥할매. 안방에서 영감님 사진을 들고 나오는데
오늘 내 7, 8순인데 뭐 영감 사전 안고 가면 좋대서 안고 나간다.
영정사진 앞에 팔순 케이크 맛을 배는 화옥할매.
오늘 영감님 팔순이니까 많이 드세요.
<laughs> 영감님 팔순이래.
할머니 팔순이 많이 드세요.
<laughs>
영감 팔순 맞아요. 오늘 아줌마 팔순이래.
영감 팔순이란다.
오늘 80이래.
우리 영감도 음력 2월에 팔순이래.
지내 갔어.
지내갔어.
할머니.
많이 보고 싶다. 보고 싶어 어떻게 보고 싶어 인지 뭐 하늘나라 가 우는요 뭐.